또 하나 <clears throat> 우리 지난해 이제 구청장님께서 아까도 의회를 경시하지 않는다고 하시는데 우리 직원들 전부 그냥 파견 직원을 다 복귀시킨 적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우리 누구 말씀을 하고 다 네,
아, 예, 그 부분은 제가 민주당 의원님들이랑은 좀 말씀을 못 드렸는데 그날 한다 그러기 전에 꽤 오래 전에 이제 의회가 좀 분위기가 이상하길래 우리 의원님들께는 의회가 좀 분위기가 많이 좀 기능을 못하게 되면 국민의 월급을, 국민이 준 세금으로 월급을 받는 우리 파견 직원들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놀지 못하기 때문에 잠깐 복귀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이제 그거는 이제 지나가는 얘기로 몇 번 했었습니다.
네네.
그리고 결정을 하기 직전에는 제가 나도균 의장께 전화를 해서 직원들 이런 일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식의 협의를 잠깐 드렸습니다.
적어도 구청장님이시면 복귀를 시킨다고 정확히 얘기를 하셔야지.
예. 복귀시켰잖아요.
아닌 게 이럴 일이 있을 것 같아만 얘기 주시고 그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그때는 자 청장님, 예, 예.
아니 그때 말씀을 드린 게, 아니 말씀을 드린 게 우리가 파견을 원대복귀시켰다. 의회가 정상화가 되면 바로 도로 파견 보낸다고 말씀을 드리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제가 얘기하는 건 그때 당시 우리 나도균 원장은 직무정지인 상태였고요. 이광규 부의장이 의장 직무대리였습니다.
아, 이광규 의원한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광규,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나도균 의장한테 하셨다면서요.
아, 예. 아, 제가 지금 이광규 대의장 대행한테 말씀드린 건 잊어먹었습니다.
예. 예.
지금 말씀하시니까 생각났습니다.
네, 말씀 정확히 해주시고요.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이광규 부의장 의장 대행도 그날 상황에서 들었다고 얘기를 저도 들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느 나도균 의장한테만 얘기하고 다른 분들한테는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예. 아, 이광규 부의장이랑 말씀 나눴다고 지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아까 제가 잊어버려서 나도균 의장 말씀했는데 의원님께서 얘기했더니 이광규, 예, 좀 제가 받쳐서 얘기는 했는데 상의를 드렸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예. 제가 듣기는 너무 급작스럽게 네, 이런 부분들을 어느 한 사람, 이거는 직원들이 저희들이 의가 약간 파행이 되고 의가 의원들이 다툼이 있다고 하더라도 의정활동, 개인 의정활동이나 민간 민원들 이런 모든 부분들은 전부 다 저희들이 활동을 했기 때문에 직원들이 있어줘야 의회가 더 빨리 빨리 정상화된다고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만났을 때마다 드렸기 때문에 이 얘기를 다시 한번 하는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의회에서는 뭐 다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툼이 있다고 그래서 좀 그런 때 직원들을 파견 직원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는 의회를 마치 길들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지나갔지만 다시는 좀 그런 일이 없자고 우리 정문헌 구청장님 그렇게 해줘야 그래도 후대에 정문헌 구청장이 잘했다는 말씀을 듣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의회 경시 안 합니다. 의회 중시합니다.
예.
예.
네, 우리 구청장님이 가지고 계신 권한이 있습니다. 권한과 이거를 누리고 계신다면 우리 종로구의회, 우리 의회 권한도 좀 존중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유, 존중하고 있습니다. 예.
또 우리 구청장님도 선출직 두 번으로 해서 국회에서 의원으로 재선 의원으로 또 계셨지 않습니까?
저는 의회주의자입니다.
그런 분, 네, 그런 분이 여기 계신, 물론 기초의회입니다.
예.
기초의회지만 기초의회 의원들의 또 기초의회를, 의회가 없으면 집행부 혼자 구청장 못합니다. 의회가 없으면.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의회와 집행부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달리는 수레바퀴의 양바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우리 종로구의도 좀 존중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말씀드렸고, 예, 답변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 주시고요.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질문 시간이 다 되어서 이상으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내용은 보충 질문 시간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송현동 공원 조성권, 또 공무원 근무 환경 개선권, 의회와 집행부와의 상생 발전에 대한 세 가지 사항에 대해서 구청장님께 질문하였습니다. 구청장님의 긍정적이고 전향적인 답변 기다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종로 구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